안녕하세요, 콩알탄입니다. 별이되어라 이. 오늘은 신규 피속성 근딜이죠. 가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단 킹성비는 이돌파의 명함 전무긴 해요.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여유가 되시면 킹성비 이돌까지 해서 도끼 두 개 발동까지 하시고 못해도 명함은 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전 같으면 명함 딸 바에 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항상 얘기를 했는데 야, 이제 달라졌어요. 신규 컨텐츠인 황금의 도시가 나왔죠. 야, 여기서 진짜 역속 딜러 아니면 딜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피속성인 엘리아르와 함께 가비가 사 단계까지 노리실 거면 꼭 필요합니다. 저는 가비를 세팅하고 나서 사 단계 피속성 엘리아르와 함께 좀 쉽게 깨고 있어요. 제가 첫날에는 일반 스킬 넉백을 보고 야, 이거 분신에서 시작하자마자 넉백 치고 약간 오피겠구나 생각해가지고 약간 베다 세팅으로 해서 분신에 쓰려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딜이 생각보다 안 나오고 애매했거든요. 그 이후로 시청자분들 조언을 받아서 출혈 세팅을 했어요. 야, 그래서 지금 딜이 생각보다 달달합니다. 그리고 몸빵이 생각보다 안 세서 피브이피보다는 레이더 딜 세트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살펴보시죠. 자, 일단 전무는 명함만 따더라도 공격에 취약이라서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출혈 상태 적을 타격하면 싸움이고, 싸움이 십 스택 쌓이면 십오 초 동안 피해량 이십 퍼센트 감소, 그리고 주는 피해량 삼십 퍼센트 증가라서 명함만 따서 가는 것도 괜찮고요. 이걸 풀재련을 했을 때는 야, 댕감 삼십이 퍼센트에 피해량 육십 퍼센트죠. 약간, 어, 하겐 대검 같은 느낌입니다. 하지만 싸움 십 스택을 쌓아야 된다는 게 조금 걸리긴 한데 기본 옵션도 공격 취약이라 너무 좋아요. 저는 양날의 힘을 쓰고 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인연을 살펴보시면 공속 증가의 방어예요. 일 돌파에는 출혈 상태 대상 수에 따라서 공격, 공속, 이속이 오 퍼센트, 그러니까 최대 오중첩이니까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죠. 그리고 이 돌파는 도끼수가 두 개 증가합니다. 시그니처 쓰면 도끼가 계속 돌면서 때리죠. 얘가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돌파까지가 킹성비고요. 그 다음에 사 돌파를 하면 출혈 피해량 증가, 수치가 증가하고 상처 약화의 효과 증가, 출혈 확률 증가. 그래서 얘가 실질적으로 좀 이따가 스킬을 보시면 평타에도 출혈이 걸리는데 삼 타까지 해서 팔십 퍼센트 확률이에요. 근데 이게 사 돌파를 찍으면 백 퍼센트 확률로 걸려버립니다. 그래서 여유가 되면 저도 사 돌파까지 하고 싶긴 한데 사 돌파를 하면 풀돌파가 욕심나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 자, 육 돌파 질이죠. 도끼 두 개만 해도 사기인데 세 개가 나갑니다. 그래서 세 개가 돌고 다른 캐릭으로 스왑을 해주더라도 도끼가 계속 주변을 돌아줘요. 그래서 서포트 딜러도 괜찮아. 그럼 스킬 한번 살펴보시면, 자, 받아라. 보이시죠? 스킬 부여 확률 일 타에 삼십 퍼센트, 이 타에 오십 퍼센트, 삼 타에 팔십 퍼센트인데 이게 사 돌파를 하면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야, 그만큼 강력하다는 거죠. 그리고 나랑 싸우자. 넉백시키고 출혈 가속도를 삼백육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출혈이 걸리면 빨리빨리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둠한테 오십 퍼센트 확률. 데스크라운 카운터긴 해요. 기본적으로 역속 딜러를 잡으러 가기 때문에 레이더에서 방무 오십 퍼센트를 달고 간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방무에서 조금 더 여유가 있죠. 그리고 시그니처는 대박이죠. 이거 두 개 돌죠. 풀돌파하면 세 개 돌죠. 그냥 갈아버립니다. 꼭 좋으면 다 죽었다고 봐야 되고, 출혈 상태 피해 증가가 있습니다. 십이 초, 쿨 타임 이십이 초. 자, 무기는 일단 양날의 힘을 쓰고 있어요. 저는 양날의 힘이 사재련이라서 베다 회복에 생업이 있어서 좀 생존은 좀 잘 되는 편이고요.
기본적으로 일 돌파만 해도 나쁘진 않죠. 그래서 맞을 경우에 치확이 팔 퍼센트, 지피가 삼십삼 퍼센트인데 세대 맞으면 치확이 이십오 퍼센트에 지피가 백 퍼센트라 보시면 돼요. 자, 세팅은 기본적으로 지속 피해 마부 달아주시고 출혈 피해 증가를 최대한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출혈 피해 증가 다 달았죠. 지속 피해 마부 달았고 출혈 피해 증가, 지속 피해 마부. 마부 도안이 좀 없어가지고 조금 합급으로 달았습니다. 요거는 조금 더 퍼센트를 올리면 될 것 같고, 책으로 딜 상승을 노릴 수 있는 부분이 무구예요. 무구. 무구가 지금 공격력 칠 퍼센트죠. 그 다음에 받는 피해 칠십오 퍼센트 감소에 스킬 피해 이십 퍼센트예요. 일 돌파만 해도 공격력 십팔 퍼센트예요. 추가로 밑에 능력치까지 올라서 이번 무구가 어마어마하게 능력치 상승이 큽니다. 못해도 영웅 등급은 가져가셔야 돼요. 영웅 돌파가 쉽기 때문에 영웅 일 돌파를 하면 전설 일 명함 정도 딜이 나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유물. 유물은 그냥 닥치고 저주색 가세요. 저주색 가면 적에게 가하는 지속 피해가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강공 가하는 피해 삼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 친구도 약간 강공 캐릭이거든요. 그래서 지속 피해 이거 보고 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공격력에, 어, 방후 달아주시고 치약 지피 있으면 좋고 배다감도 있으면 좋죠. 그래서 나름 잘 맞췄습니다. 오 번 부위는 제작으로만 붙는 공격 퍼센트를 붙여서 공격의 공포 붙여놨고 나름 잘 맞췄어요. 피피의 공격력. 치약이 좀 딸려서 치약으로 맞추고 유물은 마무리를 했습니다. 악세는 지속피해를 맞췄습니다. 지속피해 가셔야 되고 쿨감의 지속피해, 그리고 배다감이 좋죠. 방어력 세팅을 했고, 자, 광류는 이번에 전용 광류 뽑았습니다. 공격력 퍼센트 오르죠. 일반 스킬과 시그니처 피해량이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상처 악화 상태일 때 추가로 십 퍼센트 증가. 광륜이 너무 좋아가지고 엘리아르도 착용을 해줬습니다. 엘리도 덕분에 시그니처 스킬이 엄청나게 딜 증가를 했습니다. 엘시드도 전용을 뽑았어요. 지속 피해 이십오 퍼센트죠. 적 타격 시 출혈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하고 상처 약화할 경우 공격력을 육 초 동안 팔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 지확이 오십 퍼센트, 지피가 백 퍼센트죠. 근데 양날의 힘이 발동하면 치확은 대충 칠십오 퍼센트, 지피가 이백 퍼센트가 됩니다. 방문은 십팔 퍼센트인데 실질적으로 어둠을 때릴 거기 때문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생업 확률 이십육 퍼센트 큰 의미 없고, 배다 회복량 삼십 퍼센트, 배다감 삼십오 퍼센트인데 삼십육 점 육 잘 맞췄죠? 쿨감 이십칠 퍼센트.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지속 피해 백육십삼 퍼센트, 그리고 출혈 피해가 보석 덕분에 백구 점 칠 퍼센트를 맞췄네요. 피피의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자, 이러면 공격력이 한 삼만 삼천 정도 나오네요. 피통 육만. 자, 이 상태로 황금도시 한번 돌아볼게요. 황금도시에서 딜 테스트 하기가 좋더라고요. 내성도 안 뜨기 때문에 이제부터 딜 테스트 아마 다들 신캐 나오면 황금도시에 넣어보면 됩니다. 출혈 피해가 십만 방금 뜨죠? 십만 정도 뜹니다. 그리고 이 갈갈이가 사기예요, 사기. 이번에 두 마리가 나오기 때문에 진짜 가비가 짱짱맨입니다. 짱짱맨. 지금 팔만. 근데 출혈이 가속도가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빨리 들어오죠. 지금 팔만, 십만 칠천까지 뜹니다.
이렇게 혼자 녹여버립니다. 물론 일 단계예요. 자, 이렇게 가비는 군신이나 아레나에서는 생각보다 몸빵이 약해가지고 특히 카운터가 오로라잖아요. 피다 보니까. 그래서 잘 죽어요. 하지만 앞으로 뭐 시즌투의 world raid, guild raid 등 레이드가 나올 거라서 뭐 프리셋 이런 기능이 나오기 전까지는 출혈 레이드 세트이 정배 같습니다. 사돌파가 가능하면 뭐 평타 출혈이 백 퍼센트라서 좋긴 한데 일단 사도라면 제가 풀돌 욕심 때문에 이번에 패스하고 구월신 캐릭의 복각 캐릭 염두해야 될 것 같아요. 복귀권 조금 존버해서 모아두고, 물론 이제 듀얼 캐릭이 나오면 풀돌 풀제를 또 가야 되니까 미리미리 준비하려고 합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일반적인 딜 세팅보다는 출혈 세팅으로 딜 확보하시고, 시그니처 발동하면 다른 캐릭으로 체인지해도 도끼가 계속 돌고 있기 때문에 딜 지원용으로도 쏠쏠합니다. 그러면 다들 가비를 삐뚤 없이 잘 뽑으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콩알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